시진핑 주석이 윤석열 대통령과의 회담에서 가장 강조한 건 양국의 경제 협력입니다. 특히 양국이 함께 국제 자유무역과 글로벌 공급 사슬을 지켜야 한다고 말했다고 중국 외교부는 밝혔습니다. 시 주석은 이시바 일본 총리와도 첫 회담을 갖고 중일 관계는 양자 차원을 넘어서는 의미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致力于构建契合新时代要求的建设性、稳定的中日关系。
중국 관영 매체 환구시보도 사설에서 중국이 진정한 다자주의를 통해 역내 국가들의 경제 협력을 촉진하면서 이목이 집중됐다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의 미국 우선주의가 본격화되면 그간 미국이 역내 국가들을 통해 주도해온 대중 견제 협력의 고리가 약화될 가능성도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넉 달간 공석이었던 주한대사 자리에 다자외교 전문가로 꼽히는 다이빙 주 유엔 부대표를 내정한 건 역시 역내 다자관계를 강화하기 위한 포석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더 이상 한미동맹 강화라든지 한미일 삼각공조 강화 쪽으로 가면 그 중국에 유리할 게 없기 때문에.
트럼프 이 기 출범을 앞두고 시 주석이 각국 정상들과 잇따라 회담을 열며 우군 확보에 나선 가운데 경제와 안보 분야에서 미중의 전략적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